저희 우리집찾기는 수도권에 천 개 이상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이 집이 아니시더라도 상단의 연락처를 문의를 주셔서 원하시는 위치, 금액대, 그리고 입주금 등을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의 집을 끝까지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집찾기 김보겸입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지금 보시면 해가 진짜 잘 들어요. 여기가 남향으로 되어 있는데 무려 밖에 열 평 정도 되는 테라스가 함께 있는 집입니다. 여기도 분양한 지가 지금 일 년이 안 됐는데 벌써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나갔다고 하니까 정말 인기 있는 현장이고, 부천에서 서울과 가장 가까운 곳이 역곡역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한 정거장만 나가면 온수역으로 환승하시기도 좋고, 또 서울과의 입지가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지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도보 삼 분 거리에 등산로로 이어지는 잘 되어 있는 공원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편리한 생활권 이용 가능하시고요. 학세권도 모두 도보 통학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오늘 보시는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에 서른네 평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와, 집이 진짜 크게 나와 있는데 테라스까지 있으니까 더욱 매력적인 집입니다. 현관부터 만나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제가 좋은 집 정말 많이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부 소개 도와드릴게요. 네, 현관인데요. 현관 오른편으로 키 큰 장 다섯 칸 들어가 있어요. 중간 선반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는 화이트톤 보드로 시공을 했습니다. 요게 정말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한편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도 잘 들어가 있어요. 삼연동 중문은 안쪽이 지금 보시면 우드톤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 색깔에 맞춰서 살짝 베이지톤으로 또 센스 있게 넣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면은 각 방들이 두 개가 있고 왼편으로 메인 공간들이 펼쳐지는데 첫 번째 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은 자녀방으로 꾸며져 있는데 이 길이가 한 삼 점 팔 정도 나오고요. 이 길이가 삼 점 육 정도 나오니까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실크 벽지가 들어가져 있고 여기는 또 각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으로 베란다가 붙어 있는데 이거는 이 번 방과 순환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두 번째 방 보여드릴 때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쪽이 두 번째 방인데요. 첫 번째 방보다 사이즈가 넓게 나와요. 가로 세로 삼 점 팔 정도 나오니까 정사각형으로 반듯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방이고, 마찬가지로 자녀방으로 쓰시거나 이쪽에 베란다 공간이 있으니까 드레스룸 마음대로 사용하셔도 될 만한 방입니다. 그리고 베란다를 한번 살펴보면 여기에는 또 통창으로 달아드렸습니다. 그래서 환기가 잘 돼서 결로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 폭도 정말 넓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대형 워시타워 설치를 하시더라도 공간 여유롭게 남아서 추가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네, 이렇게 두 방을 모두 살펴봤고요. 저는 사이즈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도 집안 전체적인 분위기와 맞게 톤을 맞춰서 우드톤 타일도 시공을 했고요. 안쪽으로 코너 선반, 엘이디 조명 거울, 세면대 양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거실을 보시기 전에 먼저 주방부터 한번 살펴보면 주방은 지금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 구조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앞쪽으로 식사 자리도 굉장히 폭 넓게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쪽까지 의자 붙여서 사용하시면 사 인, 오 인까지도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조리등 공간이 일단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요리하시기 정말 편리한 동선으로 되어 있고 삼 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 위쪽으로 후드도 잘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환기창 여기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정말 넓고 콘센트도 여기저기 있기 때문에 주방 가전제품들 두시기 용이하고 상하부장도 빼곡하게 잘 채워놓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비스포크 삼 도어 안쪽으로 빌트인해서 사용을 하시면은 여기에 딱 떨어지게끔 시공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디 튀어나온 곳 없게 깔끔하게 주방 인테리어 마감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주방까지 살펴보셨고 안쪽에 있는 거실을 살펴볼게요. 거실 폭도 한 사천이백에서 삼백 정도 넉넉하게 나오는 사이즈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층고도 지금 보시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높으니까 집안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있는 거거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고 메인 조명이 따로 없어요. 안쪽으로 매립 조명이랑 이렇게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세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소파 자리는 지금 이거 굉장히 넓거든요. 제가 한번 앉아보면은 성인 남성 이게 네 명 정도, 다섯 명 정도도 충분하게 앉을 수 있는 사이즈, 큰 사이즈 소파인데 이거 더 넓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반대편에 있는 티비 아트 월 자리는 광폭 타일, 야, 시원시원하게 크게 배치했어요. 이게 타일은 큰 거일수록 비싼 겁니다. 여기도 넓은 티비 충분하게 설치하고 티비 보시는 거리 넉넉하게 잘 나옵니다. 자, 아마 기대하셨을 것 같은데 바깥의 테라스는 어떤 모습으로 되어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테라스 공간입니다. 평수는 한 열 평 정도 나와요. 넉넉하게 사용하시면서 일단 남향이니까 해가 잘 들잖아요. 식물 키우시는 우리 어머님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데 펜스도 정말 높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티테이블 두시고 커피 한 잔 드시는 공간으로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닥에 인조잔디가 깔려 있는데 여기 어닝까지 하나 설치를 하시면은 아늑하게 우리 집만의 테라스 정말 꾸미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테라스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집이 점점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왼편에 있는 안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 사이즈도 거의 사천 정도 나옵니다. 한편으로 붙박이장 넓게 설치해도 공간 넓게 쓰실 수 있고요. 지금 여기 있는 침대는 킹 사이즈입니다. 좀 넓은 침대인데도 공간 활용 정말 넓게 가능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도 베란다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 순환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수전이 있으니까 워시타워 충분하게 사용 가능하면서 안방을 위한 수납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부부 욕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 메인 욕실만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 샤워 공간 널찍하게 나오고요. 엘이디 조명 거울, 젠다이 선반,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톤 다운을 해서 차분한 느낌이 드는 욕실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안방까지 모든 모습을 전부 다 살펴봤는데요. 역곡역 가까운 아파트 중에서도 여기가 평수가 제일 넓습니다. 하지만 금액은 굉장히 저렴하게 할인 분양이 또 들어갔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상단의 연락처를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좋은 현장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